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거룩한 사도들의 대열에 들어 찬연히 빛나시는 토마 사도여, 당신께 드리옵는 우리의 찬미 기꺼이 인자로이 받으옵소서. 주 예수 귀한 당신 사랑하시어 눈부신 하늘 옥좌 앉혀주시니 하늘도 스승 위해 죽을 각오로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셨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형제들 소식 듣고 마음 괴로워 주님의 귀한 상처 확인하려고 배옵고 만지기를 원하셨도다. 인자한 주님 모습 바라뵈올제 당신의 마음 기쁨 어떠했던고 내 주님 내 하느님 부르짖으며 뜨거운 마음으로 흠숭하셨네. 우리 눈 주님 형상 보지 못하나 당신이 우리 믿음 굳게 하시니 주님의 사랑 찾는 우리 열성도 당신의 열성보다 못지않도다. 그리스도여, 모든 영광 받으옵시고 토마의 정구하심 들어주시어 믿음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영원히 당신 얼굴 보여주소서. 아멘. 저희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하고 토마스가 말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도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로다. 하느님, 내 하느님, 당신을 애틋이 찾나이다. 내 영혼이 당신을 목말라 하나이다. 물기 없이 마르고 메마른 땅, 이 몸은 당신이 그립나이다.
당신의 힘 영광을 우러러 보옵고자 이렇듯 성소에서 당신을 그리나이다. 당신의 은총이 생명보다 낫기에 내 입술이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이 목숨 다하도록 당신을 찬양하며 당신 이름 부르며 두 손 치올리리이다. 비계인 듯 기름인 듯 당신으로 내 흐뭇하고 내 입술 흥겹게 당신을 노래하리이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당신의 생각, 밤샘을 할 때에도 당신의 생각, 내 구원은 바로 당신이시니 당신 날개 그늘 아래 나는 마냥 좋으니이다. 내 영혼이 당신께 의지하올 때 이 몸을 바른 손으로 붙들어 주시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저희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하고 토마스가 말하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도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로다. 쌍둥이라고 불리던 토마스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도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도다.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알렐루야. 주님의 모든 업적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들 하라. 주님의 모든 천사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의 군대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 위의 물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주님의 모든 능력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해야 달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의 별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비와 이슬아 주님을 찬미하라. 모든 바람아 주님을 찬미하라. 불과 열아 주님을 찬미하라. 추위와 더위야 주님을 찬미하라. 이슬과 소나기야 주님을 찬미하라. 추위와 냉기야 주님을 찬미하라. 얼음과 눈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밤과 낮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빛과 어두움아 주님을 찬미하라. 번개와 구름아 주님을 찬미하라. 땅아 주님을 찬미하라. 산과 언덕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땅에서 싹트는 모든 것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샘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바다와 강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고기와 물에 사는 모든 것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늘의 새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짐승과 가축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사람의 아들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이스라엘아, 주님을 찬미하라. 주님의 사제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주님의 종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의인들의 마음과 영혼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성인들과 마음이 겸손한 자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아나니아와 아자리아와 미사엘이여, 주님을 찬미하라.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들 하라. 우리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찬미하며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들 하세. 주여, 주는 드높은 창공에서 찬미 받으시며 영원히 주님을 찬송하고 찬미하나이다. 쌍둥이라고 불리던 토마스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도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도다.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알렐루야. 내 손가락으로 못자국을 만져보아 의심을 버리고 믿으라. 알렐루야. 주님께 노래하라 새로운 노래. 성도들의 모임에 그 찬송 울리어라. 기뻐하라 이스라엘, 그를 내신 주님 두고 시온의 아들네는 즐기어라 그 임금 두고 덩실덩실 춤을 추며 주님 이름 찬미하라. 북치고 고를 타며 당신을 찬양하라. 당신 백성 괴롭시는 주님이 아니신가. 낮고 낮은 사람들을 구원으로 꾸미시네. 영광이라 성도들은 춤이 무르익어라. 자리마다 기꺼움이 흐뭇하거라. 하느님의 찬송이 그들의 입에, 쌍날칼이 있거라 그들의 손에. 이로써 악한 무리를 복수하리라. 문나라 백성에게 벌을 주리라.
그들의 임금들을 사슬로 묶으리라. 그들의 귀족들을 고랑에 채우리라. 이미 내린 심판대로 그들에게 함이오니 이 바로 그 성도들 모든 이의 영광이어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네 손가락으로 못자국을 만져보아 의심을 버리고 믿으라. 알렐루야. 이제 여러분은 외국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닙니다. 성도들과 같은 한 시민이며 하느님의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이 건물이라면 그리스도께서는 그 건물의 가장 요긴한 모퉁이돌이 되시며 사도들과 예언자들은 그 건물의 기초가 됩니다. 온 건물은 이 모퉁이돌을 중심으로 서로 연결되고 점점 커져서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 됩니다. 여러분도 이 모퉁이돌을 중심으로 함께 세워져서 신령한 하느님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온 세상 제후들로 그들을 삼으셨도다. 그들은 당신 이름을 세세대대에 기념하리이다. 그들을 삼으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온 세상 제후들로 그들을 삼으셨도다. 토마스야, 너는 나를 보고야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도다. 알렐루야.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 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토마스야, 너는 나를 보고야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도다. 알렐루야. 우리는 사도들로부터 천상유산을 받았으니 우리 아버지께 받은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기도합시다. 주여, 사도들의 무리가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우리는 사도들로부터 물려받은 성체와 성혈의 식탁에서 양식을 얻어 살아가며 힘을 회복하오니 주여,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주여, 사도들의 무리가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우리는 사도들이 마련해준 말씀의 식탁에서 광명과 기쁨을 받았나이다. 주여, 사도들의 무리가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우리는 사도들 위에 세워진 당신의 거룩한 교회 안에서 한 몸이 되었나이다. 주여, 사도들의 무리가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우리는 사도들에게 맡겨진 세례의 물과 화해의 성사로 모든 죄를 씻었나이다. 주여, 사도들의 무리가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전능하신 천주여, 성 토마스 사도의 축일을 영광스러이 지내는 우리로 하여금 그의 보호로 항상 도움을 받게 하소서. 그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알아 승복하였사오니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